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너에게, 그죠? 우리에게 족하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응답으로 받은 바울은 아멘이라고 대답한 거죠. 내 본인은 솔직히 생각할 때는 이게 지금 병이 치료돼야 되는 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예수님이 아니야, 내가 너에게 준 은혜가 너에게 족해. 그러니까 지금 그 병이 문제가 되지 않아 라고 이제 말씀을 주신 거에 이 바울이 아멘이라고 받은 거죠. 근데 진짜 그로 인하여서 그 이후로 이 자기 문제, 질병의 문제가 바울의 사역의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 도리어 바울은 무엇으로 깨달았냐? 도리어 하나님 나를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다. 교만함으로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허락하신 거다라고 나의 경계선으로 삼고 주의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도구로 삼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번 강단 말씀을 가지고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문제가 망할 문제인지 아니면 나를 도리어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문제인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망하는 문제는 없다. 다만 내가 불신하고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서 포기할 때만 망하는 문제가 되지만 실은 본질적으로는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게 요한복음에 다 이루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일을 염려하고 하나님의 일을 찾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그러면 요한복음 우리 이제 서론에 볼 수 있는 게 요한복음 6장 29절에 보니까 그럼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라고 질문을 했죠. 하나님의 일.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 곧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 이렇게 예수님이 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거야. 그 본인이잖아요. 예수님이 자신을 향하여서 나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야 라고 말씀을 하셨죠. 갈라디아 1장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뭐냐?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뭐냐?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는 누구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정말 이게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지 우리는 늘 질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누가 기뻐하겠는가? 나는 누구를 두고 지금 이 일을 하는 거지? 라고 질문을 해보라고 하셨죠. 그래서 복음과의 나의 관계 속에서 약한 것, 그것이 실은 세상으로 가기 때문에 약한 거지만 우리가 실은 약할 수 없다. 왜? 근본 우리는 약할 신분이 아니죠. 원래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문제가 왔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는 언약으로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을 주셨고, 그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는 시작점이 뭐냐? 망할 수 없는 존재다. 우리는. 그게 시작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왜 실패하냐면 이 언약을 붙잡지 않기 때문이죠. 처음에 하와가 시험 든 이유도 뭐냐면 내가 누군지 정확히 모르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못 먹겠어 라는 질문에 아, 아닌데 난 하나님과 같은 존재야. 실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야. 난 하나님이 신분과 권세를 주셨어. 실은 그러면서 누구도 다스릴 수 있는, 사단도 다스릴 수 있는. 만약에 사단을 다스릴 권세가 없었다면 그 사단이 뱀속에 들어가지 않았겠죠. 자기가 나타나서 하와와 대화를 했겠죠. 하지만 사단은 아는 거예요. 하와는 자기를 다스릴 권세가 있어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으로 다스릴 권세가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들어가? 하와가 생각할 수 없는 존재, 동물 속에 들어가서 그것을 뭐 한 거예요? 속인 거죠. 근데 뱀이 하나님 창조한 짐승 중에 가장 간교, 지혜로운 자인데 그 지혜를 갖고 사기치는 자라는 거예요. 어떤 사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사기를 치는 자, 불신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불신하지 말아라. 뭐 할 때에? 분쟁이나 분열이 왔을 때, 곧 뭐예요? 문제가 왔을 때 문제 앞에서 불신하지 마라. 왜? 이게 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말씀에 어떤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런 거라기보단 이 문제를 불신의 도구로 삼는 것이 아니라 실은 무엇을 분별하는 시간으로, 근데 이 분별이 우리 일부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실은 원래 내가 누군지 언약 속에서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불신하게 되죠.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망하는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불신자는 문제 때문에 망할 수 있죠. 이길 힘이 없으니까. 그러나 신자는 문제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계기로 망할 것 같은 것 생각 때문에 불신함으로 이제 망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 굳건히 하여서 위기 앞에서 증인으로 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두 번째는 우리가 보니까 요한복음에도 하나님의 뜻은 뭐 하시다? 일정하시다라고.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시다. 이게 요한복음 23장 13절에서 14절인데 욥기서 한번 읽어볼게요. 욥기서 찾아보시고 욥기서 23장 13절에서 14절 읽어보겠습니다. 783쪽이죠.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은 일정한데 우리는 이걸 믿지 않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여기 우리가 읽은 것 중에 15절에 다시 이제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지각. 뭐죠? 지식적인 사실을, 이 영적 사실을 알고 내가 그걸 각인해서 그 사실로 내가 두려워한다. 왜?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 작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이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무엇을 작정하셨는지 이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정시기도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누구냐, 근본적 축복을 가진 나는 누구냐? 나는 어떤 권세를 갖고 있지를 정시기도를 통해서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계속해서 속이는 사단한테 속지 않게 되고 불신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게 됩니다. 실은 불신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일정하지 않다라고 뭐하죠? 오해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오해를 하니까 뭘 하냐면 인본주의를 씁니다. 인본주의. 왜냐하면 망할 거니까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마음에 불신이 들어오고 두려움이 들어오면 오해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인본주의를 쓴다. 하나님의 뜻은 일정한데 우리는 오해하기 시작하면 인본주의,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지 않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왜 정시기도를 하냐면 아, 이것이 하나님과 맞나? 하나님의 시간표와 맞는가? 생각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이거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다면 뭐 해야 돼요? 기다릴 수도 있고 하나님 시간표가 맞는 일이라면 빨리 뛸 수도 있고 하나님의 시간표와 맞는 거라면 그죠? 좀 참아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기다린다는 말이 그냥 가만히 있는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권세를 가지고 영적인 흑암을 꺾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교회 안에 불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렇죠? 오해함으로 인본주의에 내가 쓰임받지 않도록, 인본주의가 하나님과 계획과 상관없는 세상 나라, 사단 나라의 그 일에 내가 혹 쓰임받지 않도록 우리가 뭐 하는 거죠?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는 거죠. 내가 오늘 이 일이 하나님과 맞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인도받고 있는 중인지 하나님 말씀 앞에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선교를 나갈 때에 금식한 이유는 내가 선교해야 돼요? 내가 선교 안 해야 돼요? 라는 기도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로마도 보아야 하는 언약 속에 반드시 선교를 가야 되는데 이 선교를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인도를 받으면 되겠는가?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하여서 나를 실은 낮추는 시간이죠. 내 생각을, 불신을, 내 인본주의를, 내 개념. 특히 바울은 자기 지식을, 자기가 배웠던 학문에 대해서 배설물이라고 할 만큼 말을 고백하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내가 내 하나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게 했던 그 바리새인의 율법과 그 지식에 이 영향을 받으니까 그걸 계속 버리는. 실은 바울은 그 기도를 하지 않았나. 내가 이것 때문에 혹시 오늘 하나님의 시간표를 놓치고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걸 놓치고 있지 않을까 하여서 늘 그거에 기준 삼지 않기 위해서 기도한 거죠. 금식하면서 내 지식, 내 경험을 앞세우지 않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을 바울은 그 금식 기도 시간으로 삼았다는 거죠. 그럼 우리의 기도는 그래서 우리가 내 생각, 내 경험을 자꾸 강조하고 드러내서 합당화하려고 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다. 내 생각은 이렇고 내 경험은 이러할지라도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 지금 무엇을 사용하고 싶어 하시지? 그러면 내가 그 일에 쓰임받고 있는지 아니면 그 일을 진행함에 돕는 자로 가고 있는지 함께하는 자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실은 정시기도요. 필요하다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금식할 필요도 있다는 거죠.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이번 주 하나님의 일을 찾는 자. 그래서 내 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 응답이 와도 사건 문제가 와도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신 그 일을 찾고 그걸 인도받는다면 우리는 망하는 자가 아니라 계속 성령 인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실은 이렇게 오해하고 인본주의를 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작정하신 일을 보지 못하도록 사단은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데, 잠언서 16장 3절을 볼게요. 잠언서 16장 3절, 우리 이제 말씀 16장 3절 읽겠습니다. 페이지 수로는 927쪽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죠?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죠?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했다. 그럼 악을 하나님 허락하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시험의 도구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나? 아니면 하나님 말씀 믿지 않나의 도구로 사용하신 거죠. 그래서 처음에 주신 것은 선악과였죠. 저것을 먹는다는 정녕 죽으리라. 그러니까 먹지 말라는 언약이잖아요. 이미 그 전제는 하지 말라고 한 한 가지는 많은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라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그걸 색깔을 좀 바꿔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사단도 하셨겠죠. 왜요? 망하라고가 아니고 언약을 더 각인하라고. 그 언약으로 나에게 뿌리 내리고 체질되라고. 그런데 하와는 그걸 이제 망하는 도구로 사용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 때문에 망한 것을 가지고 누굴 원망해요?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왜? 왜 그걸 내게 줘갖고 선악과 안 만들었으면 됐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데, 실은 하나님 망하라고 준 것이 아니라 언약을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너의 것으로 뭐 하라는 거예요? 체질화시키라고. 근데 이제 이거를 안 하고 도리어 반대쪽으로 한 거죠. 이유는 내가 언약을 놓쳐서입니다. 내가 믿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찾아야 되는데 내가 불신하고 하나님의 일정하심을 잊어버리고 자꾸 오해하고 인본주의 쪽으로 가는 나의 체질을 바꾸는 시간이 우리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문제 사건이 그래서 플랫폼이다. 어떤 플랫폼이요? 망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문제의 사건은 무슨 플랫폼? 하나님의 축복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플랫폼이다. 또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찾는, 이루는 플랫폼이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느냐죠. 전제 조건은 내가 불신자고 하나님 사단을 이길 권세가 없다면 다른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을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그렇죠? 가졌다면 우리는 우리가 사용할 불신이 아니라 믿음이죠. 우리가 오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본주의, 그러니까 인본주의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일정하니 하나님의 작정하신 것이 이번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계획을 깊이 묵상하고 찾아가는 것, 그 시간을 갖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이제 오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이 세 번째는 그거죠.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꾸 뭐예요? 믿기 때문에 하나님은 일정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인본주의를 써서 누구보다 불신함으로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기회를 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럴 마음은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어떤 일이 되냐면 이렇게 상황이 되어집니다. 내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여정을 인정하지 않음으로 믿지 아니함으로 뭐 하게 되냐면 자꾸 다른 방법을 또 찾아가죠. 어제도 저 어떤 이제 청년하고 포럼을 하다가 그 형 본인 그게 있어요. 모든 학생들이 이런 게 있어요. 나는 그냥 성적 때문에 여기 왔어. 나는 어쩌다가 이 대학을 왔어. 나는 근데 그 고백은 왜 할까요? 그 생각은 왜 할까요? 힘드니까. 내가 이 대학을 가서 이 과를 가서 공부를 좀 쉽게 하면 좋은데 막상 가보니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걸 하다 보니 많이 이제 힘들 뿐만 아니라 불안해져요. 그러니까 모든 대학생들, 그게 뭐 서울대생만 그러는 게 아니고 모든 대학생들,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생들이 1학년 때는 철없이 막 좋다가 2학년만 되면 고민하는 내용들이에요. 아, 내가 그냥 어쩔 수 없어서 그냥 내 성적 따라서 그냥 여기 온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다가 포기를 하죠. 왜요? 아, 이제 난 이거 너무 힘들고 이건 내 길이 아니야. 그런 이제 졸업이나 하자. 그나마 그건 잘하는 생각이야. 근데 아, 이제 난 그만 다녀야겠어. 막 이런 생각도 학생들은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게 뭐 좀 낮은 대학을 다닌다? 그래서 그렇다? 아니더라고요. 실은 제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죠, 여러 대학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명문대. 그 친구들도 그 고민을 하더라고요. 왜냐? 나는 이것보다 더 좋은 대학을 가야 될 사람이고 근데 내가 못 갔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왔어. 근데 그것 때문에 거진 그 생각이 잡힌 사람은 어느 대학을 다니든 상관없이 다 인도를 못 받아요. 그리고 이제 3학년 후반기에 들어가서 또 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왜요? 졸업을 해야 되잖아요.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막 힘들어 하는데, 그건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너무 힘드니까 여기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한 거 아니야. 하물며 기도했던 사람들도 여긴 내 자리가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인도한 자리가 아니야. 왜요? 문제가 오니까. 문제가 안 오면 그 고백을 안 하겠죠. 문제가 오니까. 그리고 내 현장을 못 발견해요. 우리가 측면적으로 공간적 그 학교가 아니면 내 직장이 현장 맞지만 어떤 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하고 있는 업이라는 말은 전문 분야죠. 그 속에 누굴 만나요? 그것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을 만나잖아요. 공부하는 그 분야의 그 사람, 내가 일하고 있는 그 일에 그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분야의 그 현장에 있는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전문인이다.
근데 그걸 나의 현장으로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다만 공간적, 난 좋은 회사 다녀, 난 나쁜 회사 다녀, 나는 큰 뭐 어딜 다녀, 아니면 나는 작은 기업을 다녀, 아니면 난 무슨 대학을 다녀, 나는 무슨 대학을 다녀. 이것 때문에 정말 중요한 현장 이 속에 누가 있음을, 하나님이 작정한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자꾸 놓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이제 포럼하다가 그 얘기를 하면서 진짜 현장은 대학생이지만 그 대학이 아니다. 진짜 현장 너의 전공이다. 전공. 그 전공을 갖고 앞으로 1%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사람이 되는데 그 학업을 나의 현장으로 품어야 우리는 그 정복하겠죠. 그래서 어제 말씀들이 정리가 됩니다. 근데 자꾸 현장을 눈에 보이는 그 학교, 그냥 보여지는 이 사람이라고만 생각하는데 실은 책 어마어마한 어장이 실은 있어요. 특히 학생들은 그 전공 분야 거기에서 만날 어마어마한 사람이 있어요. 그 한 예가 우리 윤준 집사님이잖아요. 그죠? 그 다니던 학교가 현장이라고만 생각한다면 제한적입니다. 근데 내가 하고 있는 공부가 현장이야. 그 공부를 통해서 업을 통해 만날 많은 현장이 있어요. 그걸 이렇게 발견될 때 어디까지 가냐면 237 현장까지 갑니다. 그죠? 우리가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나의 현장이 뭔지를 좀 확인해 보는 시간도 갖고, 이번 일을 통해서 진짜 이게 망할 일이냐? 이걸 통해서 정말 하나님은 더 좋은 걸 우리에게 발견하게 하는 시간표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나의 주신 그 직분을 갖고 내가 어떻게 인도받을 것인가를 늘 생각하는 시간. 그래서 축복을 찾아내고 하나님의 더 정확한 계획 속에 인도받는 플랫폼으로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 실은 그 응답을 누린 것이 누구다? 바울이다라고 말씀을 받았죠. 그래서 바울이 나의 질병을 망하는 것이라고 이것 때문에 아무 사역도 할 수 없어라고 생각했지만 처음에는 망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이것 때문에 내가 제한받아라고 생각했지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아니야. 문제는 중요한 건 그건 아니야. 나의 은혜는 너에게 이미 족해. 너 지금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어 라고 하는 말씀에 바울이 아멘한 거죠. 우리가 또 이런 시간표를 만난 줄로 믿습니다. 실은 그게 비한다면 그렇죠. 이거는 그렇게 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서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찾는 이번 계기로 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일을 다시 찾고 말씀으로 정리해서 구체화하는, 그래서 그 말씀의 증인, 우리가 말씀의 증인이지 일이 된 거의 증인은 아니잖아요. 일이 되든 안 되든 그 일 속에 하나님 하려는 계획이 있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만들어 가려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의 증인으로 묵상하여서 인도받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에게 와 있는 문제와 사건들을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불신하고 오해하고 또 우리의 생각으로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한가 하여서 전도 선교를 두고 저 모든 것을 축복을 찾아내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는, 그래서 도전 하나님의 언약서로 들어가는 플랫폼으로 기회로 삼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선포된 말씀대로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족함으로 그 은혜 속에 나의 것을 붙잡고 더 구체화하고 힘을 얻는 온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불신을 심는 이 흑암이 하나님 믿음의 성도들을 통하여서 완전히 꺾임을 보는 최고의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